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이영주입니다. 오늘은 초급 한국어 문법을 공부하겠습니다. 명사에, 시간 명사 뒤에 에가 사용됩니다. 아침에 2시에, 저녁에, 월요일에, 설날에, 어제, 오늘, 내일, 지금 명사 뒤에는 에가 사용되지 않아요. 내일에 만나요. 아니고 내일 만나요. 다음 대화를 들어볼까요? 몇 시에 일어나요? 7시에 일어나요. 7시에. 수요일에 뭐 해요? 한국어를 배워요. 수요일에. 언제 중국에 가요? 설날에 가요. 설날에. 여러분, 오늘 한국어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